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예쁜 아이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신나게 켰어요. 자, 이 친구 캔디 크러쉬입니다. 캔디 크러쉬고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화분 자체를 먼저 확인하셔요. 화분 자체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다육이 보면 돼요. 얘는 얼굴이 이렇게 완전히 군생이고요. 이렇게 돌아가 볼게요. 자, 얼굴이 몇 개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는 것 같아요. 캔디 크러쉬 얼굴 자체가 이렇게 군생이고요. 12만 원입니다. 12만 원인데 오늘은 제가 또 할인을 해드려야 되겠죠? 자, 이 친구는 10만 원에 해드리겠습니다. 캔디 크러쉬 이렇게 물 들어가서 아주 예쁘고요. 화분을 조금 갈아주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캔디 크러쉬 10만 원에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세요. 이 친구는 흑탄자예요. 흑탄자고요. 짜자자잔. 아, 이렇게 이쁜 아이고요. 사이즈 확인 한번 할까요? 종이컵 먼저 확인하세요. 종이컵하고 화분하고 먼저 확인하시고요. 다육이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게 물방이라고 하는 거래요. 이게 물방인데 물이 비 왔을 때 물이 거기에 맺혀 있다가 이렇게 햇볕에 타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밑에 입장이니까 이거는 하엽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생장점은 아주 깨끗하답니다. 자, 흑탄자 이 친구는 제가 오늘 아주 특가로 드리겠습니다. 아주 특가 7만원짜리죠. 자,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6만원. 사이즈 좋고 층수도 굉장히 좋아요. 흑탄자 6만원입니다. 정말 이거는 정말 득템하시는 거야. 6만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1930이고요. 사이즈 확인하세요. 종이컵하고 확인하시고요. 얼굴이 쌍두예요. 아이고, 이쁘죠? 이렇게 짠, 이렇게 서로 서로 살짝 손잡고 있는 것 같죠? 얘는 1930이고요. 2만원짜리 오늘은 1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930입니다. 사이즈는 항상 종이컵하고 확인하세요. 얼굴 이거 하나 자체는 이렇게. 아이고, 얘가 지금 밑에가 희마리가 없죠? 근데 아주 예뻐요. 흑탄자 아주, 아니 1930. 오늘은 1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특가입니다. 오늘의 특가 또 하나 드릴게요. 프랭크 라이넬트. 프랭크 라이넬트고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손끝 아주 예쁘죠? 자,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물 완전히 들었어요. 잎장도 통통하고요. 자, 프랭크 라이넬트. 이 친구는 6만원짜리인데요. 오늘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프랭크 라이넬트 5만원. 10,000원 할인해 드렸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색감도 굉장히 예쁘답니다. 손톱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예쁘죠?
자, 이 친구는 토카타고요. 토카타 26,000원짜리고요. 자, 사이즈 먼저 확인하세요. 사이즈 이렇게 확인하시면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되시죠? 이렇게 이 친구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었어요. 자, 손끝 한번 보시고요. 26,000원짜리 제가 오늘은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뻐요. 사이즈 괜찮죠? 그리고 카리스마 뿜뿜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친구가 토카타입니다. 토카타 25,000원에 드릴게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애플선이에요. 애플선이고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먼저 확인하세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보시면 애플선. 와, 여기 안에 생장점은 완전히 젤리젤리하죠. 아주 예쁘답니다. 이렇게 예뻐요. 자, 층수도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자, 이 친구는 가격이 50,000원이랍니다. 50,000원인데 오늘은 제가 할인해서 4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짱짱하고요. 아주 묵은 아이예요. 완전히 묵은 아이고요. 층수 좋고요. 자, 이렇게 생장점만 보시면 돼요. 항상 다육이는 구매하실 때 생장점이 어떻게 살아있는지, 깨끗한지 그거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 친구는 애플선 오늘의 특가 40,000원입니다. 아, 정말 괜찮아요. 자, 여기 보세요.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 먼저 사이즈 확인하세요. 종이컵하고 확인하시고요. 이 화분은 12cm 화분이에요. 12cm 화분이고요. 굉장히 묵은 아이입니다. 자구가 하나 이렇게 달려 있고요. 얼굴도 이렇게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엄청 묵은 아이예요. 이 친구 손끝도 한번 보시고요. 천천히 이렇게 보세요. 자, 이 친구는 20,000원짜리 오늘은 제가 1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8,000원. 손끝도 아주 이쁘고요. 자, 아이보리 보여드릴게요. 아이보리 한번 보세요. 종이컵하고 먼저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먼저 작은 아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7,000원이에요. 7,000원인데 이렇게 종자포트에 있어요. 종자포트에 있는데 굉장히 단단하답니다. 그만큼 오래 키웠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렇게 통통하고요. 이 친구가 7,000원이에요. 대박이잖아요. 7,000원. 자, 여기 군생 이 친구는 12cm 화분이에요. 얘는 20,000원이에요. 20,000원이고요. 오늘은 제가 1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2,000원 할인, 10% 할인해드렸어요. 10% 할인해드렸고요. 군생입니다. 자, 얼굴 한번 숫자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개입니다. 얼굴 6개짜리 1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7,000원, 18,000원. 자, 확인하시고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찜하세요.
자, 콜로라타입니다. 콜로라타 이 친구는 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쁜지 모르겠죠? 이렇게 보시면 아주 예쁘답니다. 이거 물을 살짝 한번 스프레이하면 라인이 진짜 예쁜데 콜로라타는요 정말 예뻐요. 초보일 때 제가 아주 이뻐했던 아이가 콜로라타 뭐 그런 친구들, 실루엣 그런 친구는 정말 보고 환상적이었어요. 이 친구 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콜로라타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이클립스예요. 이클립스 20,000원입니다. 이렇게 금줄도 다 있고요. 여기 보세요. 금줄 보이시죠? 자, 이 친구가 이클립스 20,000원입니다. 아주 예뻐요. 이클립스 20,000원. 얘가 뭔데 이렇게 예쁠까요? 레드펄 다이아고요. 예, 보세요. 자, 아주 예뻐요. 어머, 어쩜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 레드펄 다이아 30,000원입니다. 레드펄 다이아. 오늘은 제가 1,000원 할인해 드릴게요. <laughs> 레드펄 다이아 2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예뻐요. 자, 기본 포트보다 커요. 기본 포트보다 크고요. 와, 이거 보세요. 완전히 오렌지빛으로 물 들어가는 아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얘는 맑은 간츠입니다. 맑은 간츠 60,000원이고요. 와, 정말 예쁘죠? 아주 예뻐요. 정말 사과같이 예쁘답니다. 맑은 간츠 60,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간츠랍니다. 간츠고요. 맑은 간츠하고는 조금 다르네요. 자, 이 친구는 제가 36,000원인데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얘는 또 여기가 이렇게 변이가 왔네. 입장이 변이가 와 있죠? 자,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와, 여보세요. 토스카넬리입니다. 토스카넬리. 와, 진짜 예쁘죠? 46,000원이고요. 어머, 정말 예쁘다. 이거 정말 어우, 카리스마 뿜뿜하네요. 토스카넬리 46,000원입니다. 46,000원. 와우, 대박. 와, 진짜 예쁘다. 토스카넬리입니다. 입장 자체도 완전히 환엽이고요. 이쁘죠? 이렇게 봤을 때하고 또 이렇게 봤을 때하고 정말 다르죠? 토스카넬리입니다. 와, TM 보세요. TM. 자, 이 친구 TM이 이렇게 큰데 이게 20,000원짜리인데 완전히 특가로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12,000원. 아, 10,000원짜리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디에 있나 모르겠네. 자, 이 친구는 20,000원 하는 아이예요. 12,000원에 드릴게요. 자, 여기 보세요. 플로리입니다. 플로리. 얘는 6,000원짜리고요. 6,000원. 모든 아이들이 다 군생이네요. 자, 이렇게. 어머, 얘는 생장점 변이가 왔네요. 여기 보세요. 변이가 왔죠? 어머, 자, 플로리입니다. 6,000원이고요. 이 화분은 기본 포트예요. 또 플로리 6,000원입니다. 이렇게 가득 메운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다르답니다. 또 플로리입니다. 6,000원짜리고요. 자, 샤를 로즈입니다. 샤를 로즈 6,000원입니다. 얼굴도 보시고요. 이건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샤를 로즈 6,000원입니다. 6,000원. 샤를 로즈. 자, 트럼펫 핑키도 6,000원입니다. 트럼펫 핑키 왜 안 잡히냐? 트럼펫 핑키도 6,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와, 자, 이렇게 트럼펫이 돌돌돌 말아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이렇게 보세요. 밥이 굉장히 많아요. 얼굴 숫자가 많고요. 트럼펫 핑키입니다. 이렇게 6,000원입니다. 6,000원. 자, 체리로즈예요. 체리로즈 8,000원입니다. 아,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요. 자, 이렇게 체리로즈입니다. 8,000원입니다. 아, 예쁘죠? 자, 핑크 크리스탈. 아이고, 화분을 좀 흙을 좀 갈아줬어요. 얘가 핑크 크리스탈이고요. 4,000원입니다. 이 화분은 9cm 화분이고요. 4,000원. 핑크 크리스탈 아주 이쁜 아이예요. 자, 미리네 한번 보세요. 미리네. 자, 이 친구가 미리네고요. 6,000원입니다. 어머, 얘는 자구 달았네. 자구 없는 아이도 있어요. 미리네 6,000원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들. 자, 이렇게 막 물 들어가고 있죠. 자, 여기 체리 장미가 조금 큰 아이가 있네요. 얘는 16,000원짜리예요. 자, 얼굴 하나짜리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제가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얘는 16,000원. 자, 이렇게 보시면 확연히 틀리죠. 이 친구 16,000원이고요. 얘는 8,000원이에요. 8,000원, 16,000원. 자, 이렇게 비교하시면 좋겠죠? 아, 제가 정말 사랑스러워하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사이즈 크고요. 10,000원입니다. 카시오 적금 10,000원. 아주 이쁜 아이예요. 자, 이 친구는 블랙 플라톤이에요. 블랙 플라톤. 이 친구는 20,000원입니다. 블랙 플라톤. 아주 예쁜 아이. 얘는 세상에 슈가 베이비랍니다. 슈가 베이비인데요. 얼굴이 군생이에요. 얼굴 하나짜리도 있어요. 하나짜리도 있고요. 이 친구는 20,000원입니다. 슈가 베이비. 색감이 굉장히 많이 물이 들어서 예쁘답니다. 얘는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면 이렇게 생기겠죠? 자, 이런 친구도 있습니다. 슈가 베이비고요. 아, 진짜 예쁘다. 여기는 이렇게 자구가 달아있네요. 어머, 자구를 삥 이렇게 달았어요. 자, 이 친구 20,000원입니다. 20,000원 슈가 베이비. 자, 이 친구는 환엽 그리드 라인 7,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와, 자구가 이렇게 중간중간에서 막 나오고 있네요.
환엽 그리드 라인 7,000원입니다. 환엽 그리드 라인. 자, 이 친구는 이클립스 B고요. 20,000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금줄도 보이시나요? 이클립스 B입니다. 20,000원이고요. 자, 여기 보세요. 블랙탄이고요. 언니들이 엄청 좋아하는 블랙탄. 사이즈가 이거 친구 얼굴 하나가 조그마한 아이가 8,000원이거든요. 근데 얘가 30,000원이에요. 정말 대박이죠? 자, 여기는 완전히 젤리젤리합니다. 젤리젤리하고요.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커요. 자, 여기도 자구가 여기도 또 있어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있는 아이. 아, 꽃도 폈네요. 꽃도 이렇게 있는데요. 이 꽃은 제가 다 잘라줄 거예요. 꽃들이 있으면 이쁘긴 한데 잘라서 그냥 다른 화분에 그냥 심어주세요. 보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있으면 벌레들이 자꾸 와서 안 좋으니까 잘라주시면 돼요. 블랙탄 30,000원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토카타 한번 보세요. 토카타 사이즈 굉장히 화분 큰 거고요. 자구가 이렇게 다글다글 달려 있어요. 와, 자구 진짜 많아요. 이 친구는 20,000원입니다. 토카타. 아, 어떻게 이게 목도리를 하고 있을까요? 그죠? 정말 신기하죠? 자, 이거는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 토카타 20,000원입니다. 가격은 동일해요. 여기 보세요. 환엽 펄 그레이고요. 어머 세상에, 이거 보세요. 환엽 펄 그레이 7,000원입니다. 7,000원이고요. 얘 물 들어가고 있어요. 얘는 완전히 펄기가 끝내주죠. 그리고 잎장 자체가 환엽이에요. 환엽 펄 그레이 7,000원입니다. 아, 이렇게 진짜 예쁘죠? 얘는 펄기가 있어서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예뻐요. 펄그레이, 환엽 펄그레이 7,000원이고요. 아, 얘는 이렇게 또 빨갛게 물들어가네요. 이쁘죠? 아, 진짜 얘네들 다육이는 이래서 정말 다육이에 푹 빠지는 것 같아요. 계절에 따라서 이렇게 얼굴이 많이 바뀌잖아요. 아, 예전에 완전 연두연두 했는데 지금 이렇게 물이 들어가서 아주 예쁘죠? 펄 그레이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우주목 백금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 친구는 원래 20,000원짜리예요. 20,000원인데 오늘은 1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시면 얼른 득템하세요. 이거는 진짜 제가 저번에 실방에서 드렸던 가격 그대로 드리는 거예요. 17,000원입니다. 아주 이쁘죠? 우주목 백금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 친구는 마가렛금이고요. 여기도 자구가 이렇게 있네요. 마가렛금. 정말 이쁜 아이인데요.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